초등학교 과정에 사실 연산만 마스터를 제대로 하더라도 많은 학습 성과를 얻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사실 이 연산이 중요한 만큼 연산에 대한 학습을 억지로 시키거나 그 학습을 피하려는 아이들과 어떤 다툼 때문에 힘들어하는 부모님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저희 뇌새김에서는 조금 다른 접근을 통해서 단순히 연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추가적인 동기부여, 게임과 같은 장치들, 어떤 콤보와 같은 보상들을 통해서 학습을 지속하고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개념은 이해했는데 문제 풀이를 힘들어하는 부분들은 굉장히 많이 저희도 봤고 저도 실제로 겪었던 과정인데요. 어, 사실은 개념을 이해하는 것과 문제를 푸는 것에 어떤 큰 간극이 있고, 문제를 푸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는 새로운 기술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문제를 푸는 과정에 대한 훈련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 뇌새김에서는 개념마다 문제를 직접 풀게 만들고 그런 풀이의 과정들을 가이드해주고 해설해주는 과정들을 연쇄적으로 이어가면서 차근차근 실력을 쌓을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경우는 발달 속도나 관심사가 아이들마다 굉장히 다르고요. 그러다 보니까 특정 단원, 특정 영역에서 강하거나 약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학교 교과 과정은 기본적으로 학년을 무조건 따라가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적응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아이들의 발달 속도를 고려한 커리큘럼을 설계해서 자신의 레벨에 맞춰서 기초를 빠짐없이 차근차근 쌓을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